안녕하세요. 이것저것 다 아는 남자 이한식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이고 또 산에 또 산행 많이 가시잖아요. 버섯을 채취하러 가신다든가, 그러면 그 산에서 땅벌을 만날 수가 있어요. 잘못하면 밟으면 수백 마리가 땅벌이 노랗게 막 나옵니다. 그러면 저 행동 요령이 있어요. 그러면 이걸 휴대하다가 그 주위에다가 뿌리 뿌리면요, 벌들은 꼼짝을 못합니다. 꼼짝을 못하고, 그리고 더 이상 따라오질 않아요. 이 냄새만 맡아도 벌들은 소멸되거든요. 그러면 제가 그 행동 요령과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지금 여기 보면 빨간 장갑이 보이죠? 빨간 장갑요. 여기가 이제 벌집을 무심코 제가 이제 밟았다 생각하고 그렇게 이제 행동을 하면 되는데요. 사람은 보면 화재가 날 때도 대피 요령을 갖다가 할 줄 아는 사람은 우왕좌왕하지 않고 그렇게 대피하는데, 방송이나 이런 걸 안 보고 무심결에 이제 불이 났다 이러면 막 우왕좌왕 해가지고요. 그러면 피해가 더 납니다. 벌도 만나게 되면 막 팔을 빙빙 잡아 돌린다든가 이러면은 벌이 더 따라옵니다. 낮은 자세로 한 30m 정도 도망가다가 엎드려서 이걸 분사해 버리면요, 냄새만 맡아도 그 주위에 있는 벌은 다 죽어요. 다 소멸돼 버려요. 그러니까 이 가을에는 요런 작은 거 홍키파 있잖아요. 이 하나만 있으면 산에 가서 벌을 아무리 뭐 말벌을 만나든 뭘 만나든 이것만 뿌리면 절대 벌한테 쏘일 일은 없습니다. 그러면 제가 이제 벌 집을 밟았다 그 과정을 하고요, 그 어떻게 피해서 분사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이제 빨간 장갑, 저기가 이제 벌집이라 이제 생각하고요. 그 땅벌집요. 이제 무심길에 이제 가다가 이렇게 이제 밟았어요. 밟았는데 벌이 막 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이걸 딱 꺼내서 이 주위에 한번 뿌려주는 거예요. 이 주위에다가. 그리고 이제 도망가는 거예요. 그래갖고 낮은 자세로 엎드려 가지고 이 주위에다가 뿌려버려요. 이렇게. 이렇게요.
그러면 벌은 완전히 거의 다 소멸됩니다. 냄새만 맡아도 힘을 못 쓰고 땅에다 다 떨어져 버려요. 그러니까 산에 갈 때는 이런 작은 홍기파 휴대하셔서 뭐 벌레라든가 뭐 독충벌레 이런 거 있잖아요. 항상 예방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벌에 쏘여서 생명을 또 위태롭게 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가을철에는 특히 이제 벌들이 활동 범위가 넓어요. 여름에도 물론 그렇지만. 그래서 이런 그 대처 방법을 알아 놓으면 좋지 않을까, 그런 마음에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